오늘 말씀을 받기 전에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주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주의 아버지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아버지 말씀으로 아버지 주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의 아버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나왔습니다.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서는 사복음서로 되어 있습니다. 뭐뭐가 있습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의 공통점이 있다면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누구신가를 말하고 있죠. 근데 각, 보, 각 복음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누가복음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또 요한복음은 하나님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죠. 이 사복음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는데 네 가지의 다른 모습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읽었던 이 복음서가 어떤 복음서죠? 마태복음이죠. 마태복음. 그럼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어떤 예수님으로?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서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셨는데 그 예수님은 누구신가? 이것을 알고 우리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린이집에 가면 아이들이 배우는 감성 발달 동요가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하는데 여러분 아시죠? 한번 들어보셨죠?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예, 뭐 뭐라고 하고 그러면 그 이름 아름답구나 이렇게 하죠. 아세요? <clears throat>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 질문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질문이죠. 이 질문을 누가 묻느냐, 또 어디에서 이 질문을 받느냐에 따라서 대답하는 사람의 그 대답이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친구라는 영화를 보니까 선생님이 그 주인공 뺨을 막 때리면서 너가 아버지 마시오 이러죠. 그러니까 그 배우가 하는 말이 우리 아버지 건달인데요. 아무도 안 웃으시네. 재밌으라고 이렇게 포인트를 하나 였는데, 아, 이렇게 반응이 없으면 제가 이렇게 하고 나서도 되게 힘들죠. <laughs> 그 사람의 이제 직업을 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이 누구냐를 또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이 누구냐, 그 사람이 또 어떤 사람이냐를 말하기도 합니다. 만약에요, 장소, 교회에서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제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는 이 교회 목사입니다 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대부분은 아마 교회에서 직분을 가지고 장로입니다, 권사입니다, 집사입니다 라고 말을 하겠죠. 만약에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에게 야, 넌 누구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 저 이 학교 학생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겠죠. 그러니까 장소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가 있고 누가 묻느냐에 따라서도 그 대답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것도 참으로 뜻밖의 장소에서 그 질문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주 가시던 갈릴리 바다가 아니에요. 시장이 아니에요. 또 예루살렘 성전이나 예루살렘이 아니에요. 갑자기 가보지도 않았던, 잘 가지도 않던 그곳, 어디로 가셨냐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갑자기 왜 그곳에서 이런 질문을 하셨을까요? 그리고 제자들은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전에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행하십니다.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칠병이어로 사천 명을 먹이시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가 생명의 떡으로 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사람들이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그냥 예수님은 기적을 보여주시는 그런 분으로 이해를 하고 기적만 보여주세요라고 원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하늘로부터 오신 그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죠. 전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주지도 못합니다. 근데 삼 년 동안이나 따라다녔던 이 제자들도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제자들도요, 그 무리들과 똑같이 그냥 먹는 것, 기적, 이걸 원하더라는 거예요.
복음서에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은 메시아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구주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메시아가 될 수 있는 조건이 아니야, 부족한 사람이야 라고 그들은 생각했던 거죠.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의 조건에 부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들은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 반 동안 삼 년에 접어드는 그런 시점에 있는 본문입니다. 삼 년의 시점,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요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사역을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마태복음 십칠 장 변화산 사건 이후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그의 사역지를 옮겨가시는 부분이 있어요. 예루살렘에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자가를 지시는 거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전에, 가시기 전에 어디를 들렸냐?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으로 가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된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 중요한 시점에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설교 원고를 딱 작성을 하면 저희 아내가 이걸 한번 검토를 하거든요. 어저께 저희 아내가 이렇게 검토를 하다가 빌립보 가이사라인데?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빌립보 가이사라나 가이사랴 빌립보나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이고 똑같은 지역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빌립보 가이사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으로 가셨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을 데리고. 자, 이 지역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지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이 어떤 곳이냐? 예루살렘과 반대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지역이에요. 근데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왕이 누구였죠? 헤롯 왕이었죠. 헤롯 왕에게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 중에 한 사람이 헤롯 빌립이라는 사람이었어요. 헤롯 빌립이 이 지역의 본분 왕이 되어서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데, 이 헤롯 빌립이 그곳에 황제를 위한 도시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황제의 그 칭호인 가이사라는 그 칭호와 그리고 자기의 이름인 빌립이라는 이름과 함께 합쳐가지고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시가 어떤 도시다? 황제를 위해서 만들어진 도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황제를 위해 만들어진 도시라면 얼마나 웅장하고 얼마나 화려하고 얼마나 정말 깨끗하고 기대가 되겠습니까? 당시에 그 황제의 이름을 아무데나 그냥 아무렇게나 붙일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막 형편없는 시골 같은데 그런 데다가 황제 이름을 붙일 수가 없는 거예요. 황제 이름을 붙이려면 적어도 황제를 기념할 수 있는 신전이 있어야 되고, 그 도시의 중심에, 그 도시의 가장 높은 곳에 황제의 우상과 신전을 세워야 되고, 황제를 위한 길들을 닦아야 되고, 정말 멋진 그런 곳이어야 되는 거예요. 유대 총독이 그곳에서 간저가 있는 그런 곳이에요. 황제를 섬기는 우상화된 도시예요. 바로 그런 로마 황제를 위한 도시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과 갈릴리의 촌사람이에요. 대부분 어부, 어부예요. 삼 년 동안 집 없이 그냥 방황하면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행색이 얼마나 초라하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그 화려하고 웅장하고 정말 멋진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를 갔다라는 거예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곳에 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총신신대원을 나왔는데요. 총신대학교는 이제 사당동에 있고 신대원은요 용인에 있어요. 용인. 용인 캠퍼스에 있는데 우리가 신대원에 이제 삼 년 동안 다닙니다. 근데 총신신대원 뒤에 이 골프장이 있어요. 골프장. 우리 기숙사에서 사는 동기들하고 같이 우리 골프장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골프장 한번 가보자 이래가지고 기숙사에 이제 우리 학생 중에 한 사람이 이제 대우에서 나온 라노스라는 차가 있습니다. 아십니까? 네, 그런 차가 있습니다. 그런 차가 있는데 그 차를 타고 이제 네 명이서 골프장에 구경 간다고 한번 간 거예요. 갔는데 골프장 딱 들어가니까는 입구에 주차장이 있는데 그 입구에 막 벤츠, 뭐 비엠더블유 삼천 씨씨 이하의 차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차가 막 외제차가 어마어마하게 있는데 대우 라노스는 딱 한 대밖에 없더라고요. 딱 한 대밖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 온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 골프장 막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제재를 안 해. 왜 제재를 안 했을까요? 생각해 보니까 직원인 줄 알았던 것 같아요, 느낌에. 심심해서 저희는 구경하러 이제 그게 골프장이 어떤 곳이냐, 골프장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구경하러 갔지만은 예수님은 아무런 이유 없이 심심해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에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의도를 가지고 이 황제의 도시에 제자들과 함께 오셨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제자 훈련을 마치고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수학여행, 뭐 엠티를 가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이 단계를 통해서, 이 엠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뭔가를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는데 그 의도가 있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냐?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또 예레미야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들이 언급했던 공통점이 뭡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이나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은 분명한데 하나님의 선지자 정도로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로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닌 거예요. 그들이 생각했을 때 메시아는 더 강력하고 더 뛰어나고 더 화려하고 더 영광스러운 그런 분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로마의 식민지로 살고 있는데 우리를 정치적으로 구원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진 그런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예수님을 보니까 전혀 그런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메시아의 모습, 그들이 기대하는 모습이 아닌 거예요. 메시아가 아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의도하시는 바가 그 사람들의 생각이 아니죠. 예수님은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만 듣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그 다음 핵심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십오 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에 중요한 단어가 있죠. 뭐가 있습니까? 너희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게 핵심인 거예요. 그 사람들의 대답이 아니라 제자들, 삼 년 동안 나와 동행했던 너희들의 대답은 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은요, 제자들에게만 해당하는 질문이 아니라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시고 있어요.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오늘 이 설교가 끝날 때 여러분의 대답이 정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지금 이 질문을 하시는 장소가 어디라고요? 가이사랴 빌립보. 가이사랴 빌립보는 황제의 도시라는 거예요. 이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은 어떤 복음서다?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왜 이곳에서 하필이면 이런 질문을 했을까라는 의문을 딱 던지면 답이 나옵니다. 당시에 로마는요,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로마가 지배하고 그러면 평화가 임한다라고 하면서 그들이요, 정복 전쟁을 하는데 그것을 정당화시켰습니다. 로마가 무력으로 다른 나라를 지배합니다. 정복합니다. 그러면 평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들이 팍스 로마나라고 하면서 막 정복을 해요. 그래서 육체적으로 강한 것, 또 강력한 힘과 높은 지식과 막 육신의 아름다운 이런 것들을 추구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강한 군사력, 정보력, 두뇌와 지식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사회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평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리고 그것을 가시하기 위해서 막 웅장한 건물을 짓고 황제의 신전을 만들고 대형 도서관을 만들고 근육질의 남자의 막 조각상과 벌거벗은 여인들의 조각상을 세웠어요. 그렇게 세워진 도시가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인 거예요. 이곳에 낙원과 같이 평화가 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한복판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대표해서, 제자들을 대표해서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정말 유명한 신앙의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가 말한 대답 속에는요, 이런 의미가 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로마의 황제가 여기 있다 해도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온 세상을 지배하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구원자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그것을 알게 하신 이는 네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렇게 고백한 베드로에게 또 하나의 중요한 비밀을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죽음을 당한 후에 부활하신다라는 그 비밀스러운 것을 가르쳐 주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려주십니다.
알려주십니다. 아멘이 작은. <clears throat> 여러분, 로마의 황제가 지배할지라도 이 세상이요 전염병으로 망해가는 것 같, 같을지라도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크고 놀라운 비밀들을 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고백하면 주님께서 신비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 동안 정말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교회에 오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냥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은데, 우리가 교회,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에서도 우리가 또 다니는 직장에서도 걸어 다닐 때나 차를 타고 다닐 때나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가정에서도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직장에서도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길을 가다가도 막 표를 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 다르다. 정말 다르다. 미친 사람 같아. 이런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예수한테 미쳤다, 이런 생, 이런 말을 들을 정도로 한 주 동안 그 말을 입에 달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망하지 아니하고 예수를 잊지 않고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온 세상이 정말 힘으로 정복하고 화려함으로 다스리고 백성들에게 풍요로움과 평화를 줄 것처럼 약속하고 가장하고 있는데, 로마의 황제가, 그 가이사가 우리의 구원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는 분이심을 이 세상에게 고백하고 선포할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이 베드로가 분명하게 막 드러냈죠. 세상의 그 한복판에서, 황제의 도시 그곳에서, 그 중심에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진짜 주인이 누구냐를 말씀한 거예요. 그 제자들이 그 황제의 도시로 데려가신 이유가 그건 거죠. 마지막 십자가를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 떠나야 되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누구냐를 확실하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화려하고 강해 보이는 세상의 길이 아니라, 황제의 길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 내가 따라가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돈이 아닙니다. 권력이 아닙니다. 인간의 지식이 아닙니다. 아름다움이 아닙니다. 쾌락이 아닙니다. 그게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길을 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결국은 베드로가 그 길을 걸어갑니다. 십자가에서 순교를 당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무엇을 추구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추구하는 삶이 정말 주님의 길입니까? 아니면 황제의 길입니까? 생명을 이끄는 길입니까? 멸망으로 이끄는 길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잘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를 모릅니다. 내 인생이 얼마 남았는지 젊다고 장담할 수 없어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더 적은 것이 아니에요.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매일매일 하루가 소중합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각 사람에게 남은 기간 동안 정말 중요한 것, 중요한 가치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삶이 뭡니까? 어떤 삶을 살아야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이에요? 세상의 길이 아니라 바로 예수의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께 인정받았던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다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까지 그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이 고난의 길이고 죽음의 길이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셨고 사람을 사랑하신 그 길을 택하셨어요. 비록 고난과 죽음일지라도 그 길을 택하셨어요. 놀라운 부활과 영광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요, 황제의 길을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공해야 된다. 좋은 학교를 가야 된다. 경제적인 능력과 높은 연봉과 학문의 지식과 육체적으로 막 얼짱, 몸짱 막 이런 것들을 추구하게 합니다. 잠시 잠깐 누릴 쾌락과 즐거움과 기쁨, 결국은 멸망의 길인데 자기 자식만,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그런 멸망의 길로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만 다 끝나는 그런 인생, 그런 인생을 추구하고 살아가려고 그렇게 세상에서 발버둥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주목하고 그 길을 따라가고 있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남들이 다 인정하는 그 업적을 이룬다고 해도 행복하지 않습니다요. 반대로 오히려 더 불행해질 수 있어요. 인간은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가지고 많이 먹고 잘생기고 평안하고 그렇다고 해서 행복해지느냐? 아니에요. 배가 부르다고 해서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잠시 잠깐 그럴 수 있지만은 그게 만족이 아니에요.
끝없는 허무함이 찾아옵니다. 지독한 허무함이 찾아옵니다. 계속해서 막 추구하려고 하죠. 돈을 가진 사람들 보세요. 더 많이 가지려고 더 욕심을 내고 끝이 없습니다. 벌면 벌수록 더 많이 벌려고 하는 게 그 마음에 뻥 뚫려 있으니까 세상이 그냥 다 집어삼켜도 그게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황제의 길을 가는 사람이에요. 이 황제의 길을 간다고 해서 평화가 주어지느냐? 아니에요. 그것은 만족이 아니라 허무함이에요. 지독한 허무함이죠. 우리가 그런 존재로 만들어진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보다 더 훨씬 더 큰 존재로, 더 귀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가지고 그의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기까지, 죽음에까지 내어주실 정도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가 세상의 그 가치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얼마나 고귀한 존재인지는 모릅니다. 사람을 바라볼 때마다 저 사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이게 아니에요. 이건 세상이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저 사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때 저 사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가지고 예수 믿게 하려고 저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다, 나를 위해 죽으셨다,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좁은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이 온통 황제의 길로 가려고 하고 넓은 문으로 가려고 할 때에 좁은 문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삶이 행복하십니까? 만족하십니까? 감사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의 길을 잘 가고 있는 그럴 거예요. 교회를 다닌 대로, 예수를 믿는데도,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행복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다면 여전히 황제의 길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죠. 더 화려하고 더 멋지고 더 강력하고 더 힘있고 세상이 말하는 것들, 그 가득한 세상이 말하는 것들, 그 가이사랴 빌립보와 같은 그 세상이 추구하는 것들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허무하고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주님께서 질문하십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황제의 길이 아니라 예수님의 길, 초라하고 고난과 고통, 낮아지고 겸손하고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때로는 버려야 되고 때로는 포기해야 되고 때로는 양보해야 되고 때로는 죽어야 되는 그 길, 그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길이 부활이 있고 그 길이 영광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를요 마치고 딱 나아갈 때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구세주입니다. 내가 황제의 길을 가지 아니하고 예수의 길을 가겠습니다. 그런 결단으로 오늘 예배당 문을 나갈 때 그런 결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끝나고요, 이 자리를 나갈 때요, 그런 결단이 없으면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결단이 있어야 돼요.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따라해 볼까요? 같이. 저는 황제의 길이 아니라 예수의 길을 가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그런 결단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합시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님이십니다.